바뀐다. 청량리 상권의 판이 백팔십 도 바뀐다. 하늘은 고층 브랜드 숲으로, 땅은 쾌속교통 허브로. 천지개벽. 변화하는 청량리 상권의 클라이막스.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아트포레스트. 생활도, 문화도, 휴식도 완전히 천지개벽할 신청량리 시대. 그 서막은 완벽한 교통 인프라로부터 열립니다. 기존의 일 호선, 경의중앙선, 분당선, 그리고 개통 예정으로 있는 두 개 지티엑스 신규 노선 등 국내 최다 열 개 역세권부터 수도권 곳곳으로 이어지는 육십여 개 버스 노선의 청량리 복합환승센터까지 서울 동북부 최중심 교통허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또한 강북의 신흥부촌으로 떠오르며 새로운 스카이라인 높이만큼 파워풀한 수요를 자랑합니다. 신청량리의 중심 약 오천팔백 세대 브랜드타운을 비롯하여 전농 답십리 뉴타운 재개발에 이르기까지 든든한 배후 수요를 거느리고 있습니다. 새로운 청량리의 상권을 관통하는 왕복 팔 차선 메인 스트리트. 편리한 교통 환경으로 유동인구를 흡수할 뿐 아니라 도심 한복판에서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약 천 평의 공원을 품고 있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람들로 가득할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정점을 찍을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아트포레스트. 백화점 수준의 대규모 상업시설을 갖춘 압도적 스케일. 메인 스트리트와 중심공원을 앞에 둔 입지의 클라이막스. 강북 신흥부촌과 배후 수요를 품은 투자의 하이라이트. 세계적 아티스트 카미유 왈랄라와 함께 앞선 문화 트렌드까지. 청량리 상권의 판을 바꾸는 단 하나의 상업시설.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아트포레스트.